여러분, 양념을 세 개도 아니고 네 개도 아니고 딱 두 개만 써도 맛이 차고 넘치는 초초초 간단 버전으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염장미역줄기 육백 그램짜리 한 봉다리를 준비해가 물을 부어가 요요요 소금을 한번 씻어내줍니다. 소금 덩어리만 먼저 씻어내고 무게를 재봤더만 미역 무게가 삼백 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. 아마 미역이랑 소금을 갖다가 일 대일로 염장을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산 가격에 소금 무게가 포함입니다. 뭐 우야둥둥 찬물을 갖다가 소금 뺀 미역줄기에 최소 다섯 배, 권장 일곱 배를 부어가 삼십 분 담가두는 동안 놀면 뭐합니까? 야채나 썰어보입시다. 당근을 얄부레 오십 그램 정도를 썰어가 얄부레 채를 썰어주시고 양파 사분의 일 개 오십 그램을 얄부레에 썰어줍니다. 미역은 짠기 빼는 시간이 너무 짧아 비면 억시로 짜고 너무 오래 담가 비면 억수로 싱거워지니까 꼭 시간에 유의하시고 물기를 최대한 꽉 짜가 준비해줍니다.
이렇게 확 되네.
그러고 줄거리를 요래요래 살살살 흔들어가 길게 늘어뜨리가 도마 위에 눕혀준 다음 주워먹기 좋은 크기로 대략 사, 오 센티미터로 슴둥슴둥 잘라주이소.
아, 이렇게.
손가락 길이만 자르면 좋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실수가 조금 있었네. 죄송합니다. 이제 팬을 최대한 넓은 걸로 준비해가 간마늘 두 스푼 사십 그램, 식용유 네 스푼 이십 그램을 부어가 불을 중약불로 올리고 대략 이 분 정도를 들들들 볶아가 마늘 익는 양이 솔솔솔솔 올라오면 양파 당근을 던져놓고 강불로 불을 바꾸고 뒤적뒤적 섞어가면서 일 분 정도를 볶아준 다음에 썰어놨던 미역줄기를 전부 던져 넣어주시고 강불 그대로 유지하시고 삼, 사십 초 정도를 볶아주신 다음에 국간장 한 스푼 팔 그램을 넣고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볶아주시다가 이거는 안 넣어도 되는데 미역 비린 맛을 좀이라도 더 줄이고 싶은 분들만 미림 한 스푼 팔 그램을 넣고 이, 삼십 초를 더 볶아주시고 미림은 안 넣었으면 그냥 삼십 초를 더 볶아주신 다음에 후춧가루 한두 꼬집 설설설 뿌려주고 참기름 두 스푼 십 그램을 뿌리가 일, 이십 초만 잘 섞어주면 이게 끝이라예.
청양고추.
억수 쉽지예. 제가 통깨가 똑 떨어지가 생략을 했는데 기호에 따라 반 스푼 이, 삼 그램 정도를 뿌려주시면 끝, 끝, 끝. 씹어 먹다 보면 어느샌가 한 통 다 해치아피는 미역줄기 볶음 오늘부터 이렇게 만들어가 맛있고라는 게 벌써 반찬가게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맛있습니다.